파스타 도전기 백이십일 일차. 요게 오징어 먹물입니다. 어우, 저도 실물로는 처음 봤는데요. 좀 물 같을 줄 알았는데 엄청 꾸덕합니다. 마늘 버터 소스 카펠리니를 요청해주신 분이 계신데 생면 파스타로 굉장히 유명한 레스토랑 도우룸의 메뉴라고 합니다. 이 계란 반죽에 오징어 먹물 좀 섞어주니까 와, 이거 진짜 점점 엄청나게 검해집니다. 반죽을 다 하니까 석탄 덩어리가 완성됐고요. 제 손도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제면기로 얇게 뽑아주니까 평소랑은 진짜 느낌이 다르네요. 뭔가 질감이 소가죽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합니다. 소면같이 얇은 카펠리니 면으로 뽑아줬고요. 마지막에 건새우를 뿌려줘야 돼서 미리 갈아놓고요. 이름답게 마늘 버터 소스를 만들어줄 차례인데요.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익혀주다가 다진 마늘은 뺐습니다. 요 사진에 다진 마늘이 전혀 없었거든요. 버터 마늘은 다시 부어주고 잘 익어서 더 시꺼매진 오징어 먹물 카펠리니를 넣어줍니다. 면수 한 국자도 넣어주고 새우살도 넣어준 다음 다 익혀주면 완성! 플레이팅은 영양부추와 갈아놨던 건새우로 마무리. 좀 이쁘죠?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네?
음.
버터 많이 넣은 오일 파스타네? 팔 점 오 점 드립니다.
평가에 비해서 좀 낮은 것 같은데.
짜!
짜!